입니다. 위클리 리포트 삼월 이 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부터 살펴볼 텐데요. 전국 아파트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삼사에서 이번 주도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 똑같습니다. 자, 서울은 마이너스 영 점 이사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 소폭 회복을 했죠. 전국은 똑같은데 서울이 소폭 회복했다는 얘기는 지방이 조금 더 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눈에 띄는 게 있죠. 송파구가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야, 이게 얼마만입니까? 드디어 상승으로 전환이 됐다. 굉장히 큰 뉴스인데 헬리오시티 반등이 큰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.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삼구에서 마이너스 영 점 삼팔 퍼센트 소폭 회복을 했는데 서울이 회복 속도가 조금 더 가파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전세 한번 살펴보죠. 전세는 전국이 마이너스 영 점 오사에서 마이너스 영 점 사육, 매매보다는 전세의 회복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라고 할 수 있고요. 서울도 마이너스 영 점 칠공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팔, 수도권도 마이너스 영 점 칠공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팔, 서울하고 수도권이 똑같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됐든지 매매보다는 전세가 회복 속도가 더 빠르다. 그리고 지방보다는 수도권, 수도권보다는 서울이 회복 속도가 더 빠르다. 매매 가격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래프 한번 보죠. 위에가 전국, 아래가 서울이고요. 그래프도 두 줄이 보이죠? 위에 줄이 매매, 아래 줄이 전세인데 차이가 벌어졌다가 이렇게 좁아지는 거 보이죠? 최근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좁아지면서 전세 가격 상승폭이 더 가파르다. 전국보다는 서울 상승 속도가 더 가파르다. 회복 속도가 더 가파르다. 아직 상승은 아닙니다. 송파구는 상승으로 전환됐고요. 하락은 다, 나머지들은 하락은 하락이지만 회복 속도가 좀 빠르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 핫이슈 한번 볼 텐데요. 헬리오시티가 삼억 오천 올랐다. 이게 가장 큰 핫이슈였던 것 같습니다. 진짜 삼억 오천 올랐는 거 맞아? 한번 따져보죠. 최저가 대비 삼억 오천 올랐다고 하는데요. 어, 이천이십이 년 일월인가 이십삼억 팔천만 원의 최고 가격이었고요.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 이십팔 층이 십팔억 구천만 원. 어, 많이 올랐죠. 그러면 얼마에서 십팔억 구천이 올랐느냐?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층이 십오억 삼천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일 층이잖아요. 일 층하고 이십팔 층을 단순 비교하면 안 되고, 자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이십일 층이 십육억 오천만 원. 그러니까 그 로얄층 기준에서 보면 십육억 오천만 원이 최저 가격이거든요. 그럼 십육억 오천에서 십팔억 구천을 빼면 한 이억 사천 정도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삼억 오천은 일 층하고 로얄층 차이고요. 어, 이억 사천은 상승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가 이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좀 회복이 됐다. 그리고 거래가 좀 굉장히 잘 되는 상황입니다. 제가 엊그제 헬리오시티를 다녀왔는데요. 부동산 사장님께서 거래가 잘 되고 있다. 전세도 잘 되고 있고 매매도 최근에 좀 많이 늘었다. 십팔억 구천 거래가 됐고 집주인들은 이제 십구억 이상 부르고 있고 매수자들은 십육억대 찾다가 이제 십육억대가 불가능한 걸 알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일부지만 따라오는 추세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지금 분위기가 지속이 된다면 십구억 거래도 시간 문제인 것 같고요. 물론 이게 대세 상승으로 가느냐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. 어, 떨어졌다가 그러니까 큰 권투로 따지면 카운터 펀치 맞고 다운이 됐다가 일어나서 이제 냉수 한잔 먹고 정신 차리고 이 라운드 하고 있는 거고요. 이 랠리가 저는 좀 길게 보고 있거든요. 이, 삼 년 정도 보고 있기 때문에 끝난 것도 아니고 여기서 대세 상승이 되는 것도 아니고 폭락하는 것도 아니고 올랐다가 어, 좀 너무 올랐나 싶으면 또 조정이 되고요. 또 좀 오르다가 또 조정이 되고 이런 랠리가 한 이 년 이상 저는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금리 불확실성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. 과도한 상, 과도한 상승에 대한 피로감도 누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지고 대세 상승, 다시 전고점을 뚫고 계속 올라가기는 역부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둔촌주공 줍줍도 이번 주 이슈였죠. 둔촌주공이 남아서 이제 무순위 청약으로 넘어갔는데요. 전용 이십구가 두 가구, 전용 삼십구가 육백삼십팔, 전용 사십구가 이백오십구 가구에서 팔백구십구 가구가 이제 무순위 청약을 했는데 사만 천오백사십 명 이 청약을 해서 사십육 점 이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전용 이 구는 이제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육백오십오 점 오 대 일에 기록했고요. 전용 삼십구는 이십 점 일 대 일, 전용 사십구는 백오 점 팔 대 일. 와, 경쟁률 많이 나왔죠. 한 달 전하고 두 달 전하고 확실히 다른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경쟁률이 많이 몰렸느냐? 무순위 청약이 이제 기준이 바뀌었습니다. 이천이십, 이월 이십팔일 주택 공급의 규칙 개정이 되면서 기존에는 해당 지역 거주자의 무주택자들만 무순위 청약을 할 수 있었는데 전국의 모든 지역에 집 있는 사람들도 이제 줍줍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방에서 서울로 이제 원정 투자가 가능한 거죠. 줍줍하러. 이런 수요들이 몰려들었고요. 최근 헬리오시티 예를 들어, 들었지만 급매물이 소화가 되면서 소폭 심리가 회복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런 게 접목이 되면서 둔촌주공의 무순위에 많이 몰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삼월 무순위 청약뿐만 아니라 추가로 바뀌는 정책 마지막으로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일 주택자들 처분 조건, 그러니까 청약을 해서 일 주택자가 추천 물량으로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면 육 개월 이내 팔아야 되다가 육 개월 짧다라고 해서 작년에 이 년으로 늘려줬다가 이제 그마저 없어졌습니다. 자, 일 주택자들이 추천 물량으로 당첨이 되면 기존 주택을 이제 안 팔아도 됩니다. 안 팔아도 되고요. 구억 이상은 특별 공급이 안 됐는데 없어졌습니다. 투기과열지구에 구억 이상 이제 특별 공급 가능해졌고요. 중도금 대출도 금액 상관없이 이제 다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늘려줬는데 이제 십이억 상관없이 다 가능하도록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미분양을 줄이기 위해서 정부에서 여러 가지 대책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제 생각에는 서울 수도권 좋은 지역들의 미분양 해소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오히려 지방 미분양 해소에는 도움이 안 될 것 같다. 지방 미분양이 소화가 되려면 서울 수요자가 지방으로 원정 투자가 들어갔으면 좀 도움이 될 텐데 지금 반대 현상, 지방에서 서울로 원정 투자를 들어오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서울 쪽은 괜찮겠지만 지방 미분양 소진에는 좀 미흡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위클리 리포트 삼월 이 주차 여기까지고요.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